때는 895년 한반도. 우리가 잘 아는 궁예는 교주에 위치하여 후고구려를 세우고자 하였으며 신라에는 신라의 마지막 여왕 진성여왕이 기울어가는 신라를 이끌고 있었다. 또한 견훤 역시 전라도 일대를 지배하며 후백제를 이끌고자 하였다. 찬란했던 삼국시대의 빛이 저물고 신라도 멸망의 길을 걸으며 역사대로라면 고려가 건국될 발판이 되는 이 시기. 하지만 우리는 조금 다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고자 한다. 윌리엄 애덤스라는 인물을 아는가? 잉글랜드에서 태어났으나 어찌저찌하여 일본까지 흘러들어가 결국 사무라이로서 일본 역사에 이름을 남기며 일본에서 생을 마감한 백인이다. 또한 조선에도 박연이라는 인물이 네덜란드에서 승무원으로 근무하다 중국 선원들의 반란으로 제주도에 버려지게 된 후 조선으로 귀화하여 조선의 조정을 위해 일하다가 조선에서 잠든 인물이다. 신라시대에도 이슬람계의 인물들이 신라에 와서 정착하였다는 기록이 있는 만큼 의외로 동아시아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동양인 외에도 다양한 인종이 존재하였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한 탐라의 성주를 만나게 된다. 본래 동아프리카 악숨 왕국의 일원이었으나 쇠퇴하는 악숨 왕국을 벗어나고자 항해하던 중 표류하여 한반도의 땅 탐라에까지 흘러들어오게 된다. 그는 낯선 외모로 탐라인들에게 경계를 받았으나 그는 굉장히 머리가 비범한 인물로서 순식간에 탐라의 언어를 깨우치고 어느새 탐라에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 인물로 떠올랐다. 그는 원래 이름이었던 앤에서 따와 안씨 가문의 시초가 되었으며 탐라의 원래 성주가 자식을 남기지 않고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게 되자 외지인이었던 신분을 극복하고 뒤를 이어서 탐라의 성주가 되었다. 그렇다. 이 이야기는 아무도 모르던 탐라의 흑인 가문에 대한 이야기이다. 성주의 자리에 오르게 된 아나인. 아나인은 비록 외부인이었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탐라를 위하는 인물이었다. 그런 아나인의 눈에 무능한 인물로 채워진 지금의 자문에는 마음에 들 수가 없었다. 하지만 탐라는 너무나도 작은 섬나라. 다른 사람을 앉히고 싶어도 인재가 없었기에 그럴 수 없었다. 더하여 아나인의 문화가 탐라와는 달랐기에 다른 궁정 신하들과의 사이도 그렇게 좋다고는 말할 수 없었다. 그리하여 아나인은 우선 재상에게 대내 국정을 중점으로 맡겨 국내 정세 안정화를 추진하였다. 또한 부족한 인재를 채우기 위하여 궁정에 있는 여성 신하들로 하여금 모계 결혼을 통해 우수한 인재들을 궁정으로 불러들이도록 하여 너무나도 부족한 탐라의 인재풀을 임시로라도 채우도록 하였다.
또한 아인에게는 같은 고향에서 온 아내가 있었다. 하지만 이 시대 결혼이 그렇듯 사랑으로 이루어진 결혼은 아니었기에 아나인은 그녀와 관계를 개선하고자 아내를 유혹하기로 하였다. 탐라에서 아폴로를 언급하는 샤머니즘 추종자인 아내를 보니 참 기분이 오묘하였지만 아무튼 아나인은 첩보장과 함께 아내를 함락할 방법을 계속 강구하였고 노력 끝에 결국 아내와 천생연분의 사이가 되는데 성공하였다. 그리고 그러한 노력이 결실을 이루어 마침내 아내가 임신에 성공하였다. 아이는 이 기쁜 일을 기념하고자 탐라의 요새를 건축하기로 하였다. 그리고 시간은 엄청나게 빠르게 흘러 아나인의 첫 번째 아이가 탄생하였다. 그는 딸의 이름을 진아라고 짓고 그녀의 교육을 직접 맡기로 하였다. 또한 동양의 샤머니즘에 대한 믿음을 증명하고자 성지순례를 계획하여 태백산으로의 순례길을 떠났다. 그런데 신께서는 아나인의 믿음을 시험하려고 하는지 태백산으로 향하던 도중 폭풍우를 만나 그만 딸이 물에 빠져 익사하는 대형 사고가 터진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에 잠긴 아나인이었지만 신이 내린 시련이라고 굳게 믿으며 아나인은 계속 순례를 떠났다. 그렇게 딸의 목숨을 대가로 도착한 태백산. 비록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하여 순례를 끝냈지만 아나인의 마음은 너무나도 공허하였다. 그런 아나인의 마음을 달래주려는 듯 순례길에서 귀환하는 도중 아나인의 빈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여인을 만나 그는 그녀를 애첩으로 삼기로 결정하고 함께 순례길에서 복귀한다. 그리고 새로운 아들을 얻게 되니 그 이름은 태호. 안태호는 아비를 닮아 아름답고 건강하고 천재인 운명을 타고 태어났다. 이어서 연이어 새로운 딸 역시 탄생하게 되고 두 아이를 얻은 아이는 비로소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었다. 또한 아나인은 앞으로 있을 위험한 일들을 방지하고자 저명한 아이누족 의사 이메카누를 고용하여 궁정에 두었다. 문화와 인종의 선입견 없이 받아들이는 것은 아나인 본인의 출생 때문이니라. 또한 아나인은 이제 진정한 탐라인으로서 탐라에 봉사할 것을 맹세하고자 스스로의 정체성을 탐라인임을 공표하여 완전한 탐라인으로 다시 태어났다. 시간이 조금 흐르고 궁궐도 결국 사람의 모임인지라 잡음이 생기기 마련이었다. 건방진 첩보장이 무려 아나인의 아내를 모욕하는 것이 아닌가. 아나인은 이에 몹시 분노하여 첩보장을 즉시 궁정에서 추방하였다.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부실하던 탐라의 자문회를 모두 갈아엎고자 전체적인 인사의 재편을 시작하였다. 거기에 악재는 겹쳐서 온다고 농민들이 무언가 알 수 없는 이유로 분노하여 봉기를 일으켰는데 갑자기 싸울 이유가 없다며 알아서 물러났다. 알다가도 모를 세상. 아이는 탐나를 더욱 부강하게 하고 싶었다. 하지만 탐나라는 나라는 너무나도 작아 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도 없었다. 이에 아이는 결국 국토를 추가적으로 확보해야 함을 깨달았고 이는 곧 한반도 본토로의 진출을 의미하였다. 하지만 탐나에는 인구도 자원도 없기 때문에 동맹의 필요가 절실하였고 이에 아이는 이웃 섬나라 야마토의 손을 뻗게 된다. 아이는 덴노의 환심을 사고자 모략을 개시하였고 덴노의 딸 야마토 치유와 장남 안테오의 약혼을 추진하였다. 이 약혼을 통해 서로 동맹이 된 탐나와 야마토. 이에 탐나는 이를 기념하고자 연회를 개최하였다. 이 연회에서 해연씨가 내 아내를 습격하는 미친 짓을 벌였지만 분위기를 곱창낼 수 없었기에 내가 필사적으로 막고 없던 일로 하였다. 또한 딸을 압록에 시집 보냄으로써 압록의 세력과도 동맹을 맺고 유능한 인재를 목의 결혼을 통해 가문에 들여오는 등 아나이는 혈통의 강화와 탐나의 부국을 위해 열심히 물밑 작업을 하였다. 탐나는 이제 야마토와 압록이라는 동맹을 얻었고 자식들도 충분히 성장하였으며 이제 아나이는 동맹과 손을 잡고 한반도 본토로 침략을 개시하려 한다. 과연 아나이는 자신의 출생을 극복하고 탐나를 부국하게 이끌기 위해 한반도 본토를 얻어낼 수 있을 것인가?